그래가지고 했는데 공부 안 하는데도
일단은 배관이 안 빠지니까 빠질 수 있게 겉에를 녹여주고.
안 는데도 너무 또 그 아저씨는 뜨거운 걸 하지 말라고 그래가면서 또 주전자로 갖다가 하지도 않고 저기다 뜨겁게 페트병에다 지어가지고 저기다 갖다 해도 여기 내려오는 밑에다가 뭐지 계산 안 돼요.
음, 어우, 단단히 얼었네.
거기서 올라오는 거 그렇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 그러더라고.
네.
거기다가 무슨 우리 담요 저런데 약해서 어디 그전에 워낙은 우리 아저씨가 저기요 저거 저기 신사복 양복 일을 했어요. 눈이 어두워서 이제 그때서부터 안 해본 지 오래된
아, 옷을 만드셨구나, 할아버님이.
예, 그런 거 한 거예요.
네.
그런 거 하고 우리 아저씨가 눈이 어두운 게 안 하고서 이제 저기
자, 이제 녹여가지고 계량기를 들어왔습니다. 아, 지난번에 녹여드린 곳인데 또 잠깐 추울 때 물 안 틀었다가 또 얼어버렸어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물이 나오는지, 응? 덜 녹았나? 이상한데? 아씨, 응, 됐네. 아, 진짜.
아유 나오지 않으면
하면은 문제가 더 커지니까 이제 유신물도 나오고, 어우, 잘 나오네.
어. 아, 다 나와 이제. 예.
찬물도 나오고.